이천이십 년 대한민국을 휩쓴 코로나십구. 처음 겪는 큰 혼란에 모두가 힘든 이 시기에 당장의 이익을 뒤로하고 기부 릴레이에 뛰어든 중소기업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받은 도움을 언젠가는 사회에 꼭 나누고 싶다는 생각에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기업들이 함께 선행을 실천한다면 지금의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갈 수.
엔제이컴퍼니는 손세정제 등 친환경 생활용품 제조기업입니다. 지난 삼월 코로나십구로 열 배 이상 증가한 주문도 미뤄두고 손세정제 일만 개를 기부해 화제가 됐는데요. 그것도 직원 여섯 명의 소기업에서 선뜻 기부를 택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저희 회사가 작년도에 거의 뭐 폐업하기 일보 직전이었다라고 표현하면은 가장 맞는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멘토분을 통해서 기능 제부를 제가 받았죠.
파견된 삼성 멘토들은 생산부터 출하까지를 총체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제조 프로세스를 잡아나갔습니다. 그 결과 월 생산 가능량은 오 톤에서 최대 이백 톤으로 사십 배가량 늘었습니다.
어, 몇 달 전만 해도 삼성의 도움을 받아서 운영을 했던 회사인데 이제 누구한테 도움을 준다라는 게 저희한테는 큰 놀라움이었고 저 또한 굉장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감동적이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눈 보호구 제조기업 오토스윙은 작년까지만 해도 심각한 경영난으로 동남아 이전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작년에 삼성전자의 스마트 공장 구축 지원을 받게 됐죠.
개발부터 시작해서 생산까지 창고관리 저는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일류 기술들 보고 배워서 이제 안 나가도 되겠다, 그렇게 결정 지은 겁니다.
그리고 올해 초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서 오토스윙에는 국가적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미션이 떨어졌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고글 긴급 제작해 달라는 요청이 왔습니다. 저희 회사 캐파로서는 도저히 능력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오토스윙이 생산하는 고글은 바이러스 감염을 막는 눈 보호구인데요. 코로나십구 환자를 대면하는 의료진과 구급대원들에게는 필수적인 장비입니다. 오토스윙은 다시 한번 삼성전자 멘토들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요. 결과는 가히 놀라웠습니다. 월 생산량은 삼만 개에서 이십육만 개로 폭발적으로 증대됐습니다. 감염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구급대원들을 위해 전국 소방청에 고글 오천 개를, 대구에 고글 오백 개와 성금 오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기부된 성금은 대구광역시와 협의해 코로나십구 예방과 방역 물품 구입 지원 등에 전액 사용이 되었습니다.
사실 이 중소기업 기부 릴레이의 선두를 연 건 화진산업이었습니다. 화진산업은 작년 말 마스크 제조에 뛰어든 후 전체 생산의 절반이 불량이라는 난제에 부딪혔는데요. 이 소식을 접한 삼성전자는 도움의 손길을 먼저 내밀었습니다. 결과는 대성공! 불량률이 떨어지고 작업 효율이 늘면서 하루 생산량은 사만 개에서 십만 개로 껑충 뛰었습니다. 고마움을 전하는 방법은 또 다른 나눔이었습니다. 화진산업은 공영 쇼핑에 노마진 마스크 백만 개를 기탁하고 전남 지역에 만 천 개의 마스크를 기부했습니다.
우리 시에 있는 열두 개 선별진료소와 자원봉사자들이 이제 방역 활동할 때 안전하게 방역 활동하실 수 있도록 자원봉사자들에게 나눠줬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스마트 공장 구축을 지원받았던 다른 기업들이 기부 동참에 나선 겁니다. 그야말로 나눔의 선순환이 일어난 것이죠. 뿐만 아니라 화진산업은 삼성전자의 지원으로 개선한 공정을 다른 마스크 업체들과 공유하며 또 다른 나눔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추구하는 기술들이 이런 위기 상황에서는 보다 많이 공유를 하고 관련된 업체들하고 협업과 콜라보를 통해서 이런 어떤 위기를 우리가 극복하는데 저희, 저는 더 큰 의의가 있다고 보고요. 그런 의의에서 저희는 기술을 공유하기로 예, 결정하게 됐습니다.
스마트 공장 구축으로 얻은 이익을 다시 사회로 돌려주며 기부 릴레이를 펼치는 기업들.
코로나십구의 어려운 시기에 중소기업에서 마스크, 손소독제 등을 기부한 사례는 큰 의미가 있고 나눔의 선순환의 우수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희망을 나누는 사람들. 모두와 함께 나누는 사람들이 있기에 우리는 같이 성장할 수 있습니다.